네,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세상에서 인정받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인정받기도 합니다. 근데 그 선택이 때로는 너무나도 힘이 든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명예와 권력, 부, 이것과 신앙을 지켜내는 것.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우리 산돌교회 성도님들께서는 당연히 하나님을 선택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내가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의 편함과 나의 권력과 명예와 부를 선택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때론 그것이 목숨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라면 더욱더 그러할 줄 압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 경배 명령을 거부한 것으로 말미암아 시련과 승리를 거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두라 지역에 높이 육십 규빗, 너비 여섯 규빗에 달하는 거대한 금신상을 세우고 많은 백성들에게 금신상 경배 명령을 하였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금신상을 건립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니엘이 꿈을 해석을 했는데 느부갓네살의 자신의 제국이 멸망할 것이라는 예언을 듣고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너무나도 힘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꿈에서 봤던 그 신상을 온몸에 금으로 만들어서 금신상을 만들고 만 백성들에게 그 금신상에 절하게 만들어서 자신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염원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옛날부터 사람들은 우상을 많이 만들어 왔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인간이 우상을 만드는 본질적인 것은 인간이 신을 제한하고 이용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에, 꿈에서 보았던 신상에서 암시를 얻어서 온몸을 금으로 만든 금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경배하게 하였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이처럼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한 이유로 세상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손으로 만든 그 우상이 사람보다 뛰어날 수 있겠습니까? 사람으로 손으로 만들었으니 사람의 손으로도 부숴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하찮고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것인데 왜 이렇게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 삼는 것을 즐겨워하는 것일까요? 사실 신이라고 말한다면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으며 우리의 능력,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내 손으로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에 절하며 경배하고 그 우상에게 빕니다. 내 소원을 비는 것이죠. 이처럼 어리석은 일을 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는 범죄 이후에 인간이 타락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이유는 자신의 탐욕을 이루는 수단으로 조종할 수 있다고, 신을 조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느부갓네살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신상을 세워서 많은 사람들이 그 신상 앞에 경배하게 하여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었고, 그리고 그러한 것을 통하여 자신의 왕국이 어떠한 다른 외세의 침략에도 굴하지 않는 나는 신과 같은 존재다라고 과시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우상숭배는 하나님께서 가장 진노하시는 죄악입니다. 그 이유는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인간이 자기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만들어서 자기 마음대로 조정하고 제한하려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것을 최고로 지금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에서도 우상 숭배를 금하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과 오 절 상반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아멘.
아멘.
우상 숭배는 우상 숭배 자체만이 아니라 그것을 새겨 만드는 자의 탐욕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우리의 제한할, 우리가 제한할 수도 없으며 우리가 조종할 수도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이러한 죄악을 저지르는 경우가 간혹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우상을 손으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또 어떠한 물건에 가서 그것을 우상 삼아 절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교훈하시는 의미가 무엇이냐? 즉, 나의 생각과 나의 탐욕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제한하고 하나님을 조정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나타내는 기도를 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바라는 것만 원하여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며 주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기도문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것을 먼저 부르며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먼저 구합니다. 그리고 나서 후반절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며 우리의 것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탐욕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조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바로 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취해야 할 자세는 겸손이며 순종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순종과 불순종의 선택의 기로에서 여러분들은 과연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금신상 경배 명령을 단호히 거절하였습니다. 거절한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풀무불에 던져버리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즉, 하나님이냐 우상이냐, 신앙이냐 불신앙이냐, 순종이냐 불순종이냐, 이 선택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선택하였고 신앙을 선택하였으며 순종의 길을 선택하였습니다. 우리의 삶도 늘 이처럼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 기로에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백성다운 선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 그 선택을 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결과물로 사람이 보기에 좋은 선택이 아닌 영의 눈을 바라보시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선택을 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떠한 선택을 우리에게 어떠한 결과를 주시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도 절하지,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아멘.
여기서 말하는 그리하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라는 말은 무엇을, 무엇을 뜻합니까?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로 던져 넣을 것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이렇게 협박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죽음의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믿음으로 고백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풀무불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금신상에게는 절하지 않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믿음의 참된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겠나라고 입술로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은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나의 육신의 평안과 나의 삶을 먼저 바라보는 것이 인간의 인지상정입니다. 하지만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의 소원을 다 들어주거나 그들이 어떤 사실에 대하여 무조건 믿는다고 하여서 그 믿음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는 그 하나님을 따르며 순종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저의 고백이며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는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것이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신앙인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을 우리 성도님께서 같이 하시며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신앙의 모습을 바라보며 내가 이 땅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서 참 신앙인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지 선택하시고 결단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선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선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 선택을 통해 하나님께로만 영광 돌리시는 우리 귀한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